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낚싯대 하나 리뷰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어, 제가 그 엔에스에서 사실 제가 이 그 윈드시어 블랙핀이라는 이 낚싯대를 어, 협찬을 받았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엔에스에서 나오는 낚싯대는 제가 이제 찌낚싯대 두 개, 그 다음에 쇼어지깅 때, popping 때 이제 이렇게 어, 몇 년 동안 썼었는데요. 어, 엔에스에서 그 낚싯대를 이제 후원해 주겠다고 하면서 이제 어떤 거를 원하냐 했을 때 제가 정말 써보고 싶었던, 예, 윈드시어 블랙핀 천구십이 엠에이치대입니다. 네. 근데 제가 그 전에 이제 쇼어지깅 때로 이제 주력으로 쓰던 게 이겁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허리케인 X 인쇼어 에스 구육이 몬스터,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주력으로 썼는데, 제가 이제 이번 시즌부터는 이제 요놈으로 <laughs> 제가 이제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뭐 리뷰해 드려 가지고 어, 허리케인 X는 제가 이제 집어넣고 이제 윈드시어 블랙핀, 야, 요거 한번 제가 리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아, 그 전부터 이 케이스가 아, 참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이게 보세요. 이게 이제 뭐 천조가리처럼 이제 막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꾸맨 자국이 있어요. 아래 위로 다 꾸맨 자국이 있고 막 이래가지고 아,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케이스를 허술하게 만들었을까 했는데, 야, 요번에 이제 윈드시어 나오는 이 케이스는 와, 진짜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쭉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도톰하게, 그리고 어, 그전에는 이제 벨크로로 돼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끈으로 묶게끔, 저 끈으로 묶는 게 더 좋거든요. 벨크로는 금방 또, 어, 이렇게 또 약해지니까. 자, 요렇게 돼 있고요. 진짜 이게 질, 엄청 이렇게 폭신폭신합니다. 그전에는 그냥 천조가리였거든요. 와, 근데 오, 이건 케이스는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걸 오픈을 해서 어, 안에 낚싯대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안쪽 안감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자, 낚싯대를 한번 빼볼게요. 와, 아직 택도 안 뗐습니다, 제가. <laughs> 자, 요 녀석 하나 떼고 빼고, 자, 또 이제 하나 더 빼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카메라 앵글이 이제 이걸 다 못 비추는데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지금 일단 이 이제 이거 윈드시어 요 제품이 블랙핀 제품이 이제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에스 구일공이 엑스엠, 이건 이제 삼 미터짜리고, 지금 제가 요거 협찬받은 요 제품은 천구십이 MH 해가지고 삼 점 이팔 미터입니다. 이게 조금 더 기, 길어요. 길고 조금 더 강하고. 그래서 저는 어, 좀 이렇게 캐스팅을 좀 멀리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삼 미터를 넘어가는 쇼어지깅대가 잘 없어요. 근데 와, 제가 딱 원하던 게 딱 나와가지고 너무 제가 이걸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협찬받았습니다. 자, 요거 지금 앞에 요 따까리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어, 에스아이씨 링으로 돼 있고 후지 가이드, 예. K 후지 가이드, K 가이드입니다. 네, 요렇게 이제 가이드는 요렇게 돼 있고요. 요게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wrapping이 그 X wrapping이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씨티엑스, 어, 이게 뭐 공법이라 그러는데, 이게 이제 씨티엑스가 carbon tape X wrapping 요 약자입니다. 어, 씨티엑스 뭐 적용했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나오는 그 모든 낚싯대가 요렇게 이제 X wrapping을 해서 강도를 높이고 또 힘새도 좋게 하고 뭐 요렇게 하더라고요. 네, 요렇게 돼 있고요. 자, 제가, 제가 릴 시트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게 후지 릴 시트죠. 네, 후지 릴 시트고, 릴 시트가 요 뒤에다 아우, 예, 요렇게 돼 있고, 뒤에 야, 그 릴 풀림 방지 너트, 네, 요렇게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쇼어지깅이나 popping 할 때 되면 하도 많이 이게 막 이제 그 캐스팅을 하고 막 하니까 요게 릴 시트가 굉장히 많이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풀리지 말으라고 뒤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요게 요걸로 이제, 어, 릴을 한 번 더 꽉 조아주면 릴이 안, 안 움직여요. 예. 먼저 너트로 하나 쪼고 뒤에 릴 풀림 방지 너트로 한 번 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얘를 한번 사실 체결해서 한번 들어봤어요. 근데 무게가 어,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제 삼 점 이팔 미터인데도 무게가 굉장히 가볍거든요. 제가 한번 실제로 이 낚싯대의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몸, 이게 무게가 백구십칠 그램 나갑니다. 이거 굉장히 가볍죠. 백구십칠 그램. 이게 삼 점 이팔 미터에 백구십칠이면 굉장히 가벼운 거죠. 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경은 이제 일 점 구 밀리미터, 원경은 십사 점 오 이렇게 지금, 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이제 루어 웨이트, 그러니까 이게 캐스팅 할 수 있는 적정 루어가 이제 십에서 오십 그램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그거는 조금 아쉬워요. 한 조금만 더 이렇게 한 뭐 칠십이나 팔십까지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적정 원줄이 피 일 점 오 호부터 이제 이 점 오 호예요. 그래서 뭐 그거 생각하면 이제 뭐 아주 큰 씨알의 그 생선을 잡는 것보다 제가 볼 때는 이제 미터 이하급, 미터 이하급 잡기에는 진짜 최적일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쓰던 어, 그 허리케인 X 몬스터보다는 약간 힘이 약할 것 같아요. 하지만 오, 진짜 제가 쇼어에서 아, 재밌게 아주 낚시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비거리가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낚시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그냥 요거는 이제 제가 사실은 뭐 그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거고요. 제가 이 낚싯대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생선을 잡으면서 액션이 어떤지, 허리 힘이 어떤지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리뷰해 드려야 되니까요. 제가 이 낚싯대로 한번 큰 고기 한번 걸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네, 제가 어, 영상에서 리뷰해드린 엔에스 윈드시어 블랙핀 천구십이 엠에이치 대, 네, 제가 오늘 여기서 한번 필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 테스트를 하기 앞서서 제가 원래 여기서 쇼어지깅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바람하고 파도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야, 테스트는 해야겠고, 그래서 제가 지금 사라고사 에스더블유 육천 에이치지 달고 지금 생미끼를 달았습니다. 생미끼, 생미끼 달고 싱커 달아가지고 앞쪽에서 뭐가 잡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파도와 이 날씨에는 와, 쇼어지깅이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제가 생미끼를 달고 한번 지금부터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라. 자, 물어봐라. 네, 왔어요. 오케이. <laughs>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어이쿠. 야, 오케이. <laughs> 야, 사이즈 좋죠? <laughs> 어, 입질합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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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합니다. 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이구, 우럭이다, 우럭. <laughs> 우. <laughs> 우럭이 왔어요. 오, 우럭 사이즈 크죠? 자, 자, 우럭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마타입니다. 야, 입질합니다. 입질. 왔어요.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 하하. 아! 카와이. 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요! <laughs> 야, 좋아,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한 마리 왔어요. 오케이. 자, 또 잡아볼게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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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와, 톡톡 치워넣네. 갔나? 입질하죠, 입질하죠. 왔어, 오케이. 와, 이거 힘센다. 와, 요, 이거 힘 어마어마한데. 야, 좋다. 와, 좋아. 너 뭐야? 오, 와, 좋습니다. 와, 힘 좋아. 그래. 우와, 우와, 좋다. 이야, 와, 트레발리다. 오케이. 와, 좋습니다. 우와, 우와, 와우, 힘 엄청 쓰네. 오케이, 우와, 사이즈 좋죠? <laughs> 이마태. <laughs> 야, 이거 옷자 되겠다. 아.
훨씬 큰데?
오, 좋아. 트레발리. 이만 아닙니까, 이만. <laughs>